어, 여러분들 부동산 관련된 사이트 중에서 감정원이라는 사이트가 있죠. 여러분들 많이 아마 아실 겁니다. 투자를 하신 분들이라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오랜만에 어, 대구가 어떻게 지금 되고 있나 싶어가지고 매매 전세 동향을 한번 파악해보고자 한번 최근에 <laughs> 들어가 봤었는데요. 제가 캡처한 사진을 그냥 한번 쭉 한번 띄우겠습니다. 여기 쭉 전체적으로 대구는 아신 분들 아시겠지만 몇, 어, 수성구가 있고 동구, 서구, 남구, 중구, 북구, 달서구, 뭐 달성군 이런 식으로 있는데 쭉 제가 한번 봤습니다. 근데 어, 뭐 시월, 지금 시월달, 시월 초가 됐는데요. 팔월달부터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전체적으로 어, 전세 매매가 계속적으로 상승세다. 여기 보시면 글자가 색깔이 보면 이제 파란색이 하락이고 이제 빨간색이 상승인데요. 어, 많이 상승되고 있는 것도 있죠. 수성구나 특히 달서구나 이쪽은 많이 이제 오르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근데 대구 전체적으로만 띄워놓, 이렇게 띄워드릴 건데 대구 전체로만 봐도 지금 매매 전세 상승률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몇 달째. 어, 이렇게 싶은데 제가 오늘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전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전체적으로 무조건 다 오른다 지금 뭐 이것이 아니고 각 구별로 상황을 어떠나 봤더니만 어, 상승세를 이어가더라. 대구만 봤을 때는 지역별 편차는 좀 있겠지만 이런 자료들을 여러분들 편하게, 저도 그렇지만 이렇게 편하게 무료로 이렇게 클릭 몇 번만 해서 딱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이게 좋고 감사할 일입니까? 오늘 제가 대구 아파트가 동향이 어떻게 되고 앞으로 어떻게 되고 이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오늘 영상 주제는 아니고요. 최근에 이제 얼마 전에 지금 영상 찍는 것이 추석 명절 기간인데 불과 이틀 전이었습니다. 거기 이제 제가 가까운 여기 이제 친척분을 방문하러 그 친척들이 모인다 해가지고 잠시 잠깐 다녀왔던 일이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모여가지고 잠깐 이제 인사만 드리고 왔는데요. 거기 이제 있던 친척분 한 분의 사례를 한번 오늘 말씀드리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사십 대 중반 정도 됐죠. 이제 두 분이 부부고, 어, 아이가 중학생 한 명, 초등학교 고학년 한 명 이렇게 돼요. 네, 네 가족이죠. 근데 이제 두 분이 맞벌이시고요. 근데 이제 직업이 이렇게 뭐 우리가 뭐 정년이 보장되고 이런 직업이면 좋은데 그런 보장되는 직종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제 남편의 이런 뭐 친척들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할 때 옆에서 들어보니까 현재 이제 남편분이죠. 그분이 다니시는 직장이 아, 얼마나 내가 지금 사십 대 중반이니까 얼마나 내가 더 버틸 수 있을까. 아, 막 뭐 지금 회사 사정도 안 좋고 특히 또 코로나 이게 악재가 겹치면서 지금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막 옆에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듣고 있다가 아, 뭐 이런 이런 뭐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이런 얘기로 바뀌었습니다. 이사 이야기가 갑자기 나왔죠. 이사. 무슨 얘기냐면 이분이, 이분 가족이 이제 달서구에 있는 대구의 달서구라는 그 구에 모 동에 이제 아파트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 전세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이 자녀가 이제 중학생이고 초등학교 고학년이니까 대구는 여러분들 이제 아실 분들은 아실 건데 이제 학군으로 이렇게 많이 유명한 곳이 이제 수성구죠, 여러분들. 수성구인데 그쪽으로 이제 애들이 고등학교 진학하기 전에 이제 중학생일 때 이제 골로 이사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가고 싶다 이제 그런 얘기, 얘기죠, 보통 이제. 근데 이제 들어보니까 또 어, 이분들 사시는 아파트 전세 만기가 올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월 초니까 뭐 삼 개월 안 남았죠. 그래서 근데 당연히 저는 이제 듣다가 옆에서 듣다가 이제 아, 당연히 이제 수성구로 가야 될 이런 생각을 하고 있, 있다 그러고 전세도 이제 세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계획이 뭔가 있으시겠지라고 하면서 제가 또, 또 부동산에 <laughs> 관심이 많으니까 들어봤죠. 이제 들어보니까 자녀들 교육을 수성구 학교를 알아보나 싶어서 뭐 그런 건가, 또 부족한 자금을 만약에 수성구 쪽으로 가면 또 가격이 비싸니까 어떻게 또 조달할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 이렇게 딱 들어봤더니만 아니 아직도 알아보지도 않고 있다는 거죠. 에? 지금 시월 초인데 아니 세 달도 안 남았는데 이걸 안 알아보고 있나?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임대차 삼 법 통과되면서 어떻습니까? 계약갱신 청구권을 기존에 있는 임차인분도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분이 근데 나가신다 그랬잖아요. 만약에 이사를 가면 그 자리에서 나와야 되는데 계약갱신 청구권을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요구할 수 있는 그 기한이 다 있죠. 무조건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뭐 계약 만료 육 개월 전부터 한 달까지인데 이분들 어떻습니까? 말씀드렸지만 계약이 올, 올해 말, 그러니까 십이월 말에 만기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거기에서는 십이월 십일 이후부터 신규로 계약이 체결되거나 그때 이제 다시 계약을 재계약되는 그런 집에서 사시는 임차인은 계약 만료 일 개월 전이 아니고 계약 만료 이 개월 전에 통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이건 다 아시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분들이 십이월 만약 삼십일이라는 가정하에 전세 만기가, 그러면 십이월 만기니까 십이월 십일 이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그 임대, 그러니까 집주인에게 내가 이사를 나가겠다 또는 나는 이제 임대, 임대차 삼 법 통과됐으니까 나는 계약갱신 청구 써서 나는 더 살겠다라고 통보를 할 수 있는 기간이 두 달 전이라는 얘기죠. 계약 만료 두 달 전 어떻습니까? 그러면 시월 삼십일이라는 얘기죠. 만약에 십이월 삼십일이 전세 만기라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달도 안 남았죠. 근데, 근데 아직까지도 이사를 정확하게 갈지 말지, 아니면 내가 뭐 계약갱신 청구 써서 나는 여기 살겠다라고 통보를 할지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죠. 근데 생각은 수성구로 가야 되겠다, 애들 학교 때문에. 근데 아직까지는 현장 가서 뭐 알아본다거나 뭐 지금 전세 구매 어떻게 하거나 뭐 이렇게 알아보지 않다는 얘기죠. 돈을 어떻게 마련한다거나. 이거 한 달 시월 말 지나가가지고 십일월 초가 되면 내가 계약갱신 청구를 쓰고 싶어도 기한이 넘어갔기 때문에 못 쓴다는 얘기죠. 이미 그때 가서는 주인이 아, 난 이제 나가주시고 다른 세입자 받을래요. 아니면 계약갱신 청구는 아니고 지금 시세대로 올라간 금액대로 해라. 아까 제가 저, 달서구를 잠깐 보여드렸는데 달서구 여러분들 잠깐만 알아보시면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 보시고 호갱노노 들어가 보시면 한 십 분 정도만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지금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전세 매물이 여러분들 씨가 말랐습니다. 자, 달서구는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수성구 있죠. 수성구. 수성구도 거기도 없습니다. 전세가 웬만해서는. 와, 근데 아무런 액션을 취한 게 없네. 근데 조금 더 들어봤습니다. 여, 지금 여유 자금을 이제 만약에 이사 가려면 돈이 더 필요한데 여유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닌 게 문제냐면 지금도 다, 그 달서구에 지금 거주하는 아파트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거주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추가적으로 돈이 부족하면 내가 통장에 돈이 더 있으면 다행인데 그것도 아니고 그러면 추가적으로 대출이 더 되는지를 은행 통해서 빨리 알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도 아, 뭐 추석 명절 이제 그 지나고 하면 알아보지 뭐 요런 스타일, 요런 약간 느긋하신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두 분 다. 근데 수성구 가도 제가 봤을 때는 아, 좋은 아파트는 못 갈 것 같은데 저분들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다세대 빌라 여러분 아시죠? 빌라 빌라 전세도 갈 수 있을까 저 돈으로?
요즘에 전세 빌라도 엄청나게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듣고 있다가 아, 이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말씀드린 게 좋겠다. 추석 지나고 빨리 그 다 정상 영업할 때 있잖아요. 그때 빨리 수성구에 어디 가실지, 빨리 그 학교 근처 어디로 갈지를 빨리 생각하셔가지고 전세를 빨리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도 좀 돌아다녀 보시고, 구축, 신축은 당연히 안 되고 돈이 안 되니까요. 구축 중에서도 입지가 좋은 곳 따라보시고, 이, 이 돈으로도 안 되면 구, 신축, 뭐 구축 중에서 입지 안 좋은 곳 따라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수성구도 아까 저 감정원 제가 말씀드렸죠. 수성구도 전세 매물도 없고 씨가 말랐고 금액도 많이 올라가는 상태인데, 집주인들은 시세대로 받으려 할 건데, 어? 제가 봤을 때 조금 빨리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도 제가 볼 때 좀 늦은 것 같아요. 좀 타이트합니다. 너무. 대출도 좀 더 알아보시고, 아, 아파트 시세도 좀 빨리 좀 알아보셨으면 좋겠, 좋겠어요. 근데 이제 제가 좀 말씀드렸죠. 제가 아는 수성구에 저는 사니까 몇 군데 아파트 뭐 구축 뭐 신축 관련해가지고 제가 아는 아파트들 전세 시세를 제가 좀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분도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에? 그렇게 전세가 많이 올랐다고? 그러니까 그전에는 알아보지 않는 거죠. 그래, 그렇게 해야지라고 이제 마무리하면서 십 분도 끝나지, 되, 되지 않으면서 그 마, 얘기가 마무리되면서 뭐 술자리도 또 이어지시고, 저희는 그때 나왔죠. 이제 어른들끼리 또 명절에 이런저런 얘기하죠. 근데 뭐 코로나 이야기도 하고 직장 이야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이제 대한민국 이제 뭐 이렇게 화투 아시, 아시죠? 이제 동양화 맞추는 놀이 아시죠? 이 친척들끼리 친목을 도모하는 이제 화투를 치시면서 하시길래 이제 술도 드시면서 하시길래 저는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물론 이제 걱정되겠죠. 추석 명절 기간에 이제 친척들 모이는데 가가지고 분위기 안 좋아질 거 아닙니까? 아, 안 좋은 얘기하고 이제 걱정스러운 얘기하면 이제 진짜 속마음 얘기는 못 하시겠죠. 당연히 자녀 교육 때문에 수성구 가야 할 것 같은데 계획은 없고 뭐, 뭐 그런 얘기 하기는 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해는 가고요. 근데 정확한 것은 그 계획에 따라 가지고 세부적인 액션 플랜이 나와야 되고, 뭐 돈이면 돈, 일정이면 일정 있죠. 학군은 어디, 뭐 진학은 어떻게 되고, 거주할 집의 위치, 필요한 돈, 필요한 부족한 돈 어떻게 조달할 거, 최소한 제가 볼 때 육 개월 전부터 알아봤어야 된다는 것이죠. 현장 돌아다녀 보시고 파악해야 되고. 근데 이분들이 현장에 한 번이라도 갔었으면 아, 이런 생각을 안 하실 건데 발등에 불이 이미 저는 떨어졌다고 보거든요. 현상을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안타까웠습니다. 근데 내가 들어갈 전셋집 하나 없겠어 뭐 이런 생각 좀 하시는 것 같고, 좀 여유가 있고 약간 자만하게 지금 생각하시는 게 아닌가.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계획들이 전부 다 틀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 자녀 학군 관련해서 수성구 쪽으로 이사 간다는 이런 계획. 근데 부모가 정확하게 그런 것들을 이끌어가야 할 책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자녀 문제 아닙니까? 이게 내 자녀, 중학생, 초등학생 걔들이 뭘 알겠습니까? 아무것도 모르자, 모르잖아요. 이 애들이. 혹시라도 아, 이사 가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생각만요. 되면 되고 안 되면 말고 뭐 이런 식인 건가? 좀 그건 아니라고 저는 바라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집을 제가 당장 사야 됩니다 이런 거 말씀드린 거 아니죠. 그렇다고 저 투자를 지금 막 해야 됩니다 이것도 아닙니다.
그래도 내가 살 집 있죠. 전세든 뭐 자가든 월세든 간에 내가 살 집, 내 가족이 쉴 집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옛날에 쉽게 구했으니까 에이 뭐 이제 뭐 내 집 하나 없겠어. 옛날에 이 정도 금액이었는데 뭐 이 정도 조금 뭐 생각해가지고 하면 되지 뭐. 얼마나 더 올랐겠어. 물론 안 오른 것도 있고 떨어진 것도 있죠. 근데 사람들이 많이 원하는 지역은 여러분들 한번 현장 한 번이라도 가보십시오. 네이버 매물 한 번이라도 검색하시면 지금 전세 물량이 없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래도 집에 관한 문제는 사전에 계획하고 현장에서 알아보시고 미리미리 모든 플랜 작성 계획하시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씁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옆에 이제 자녀가 같이 왔는데 애들이 자기들 또래들끼리 친척들끼리 이렇게 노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 자기들끼리 노는 그 중학생 초등학생 애를 보고 제 마음이 좀 더 그렇더라고요. 제가 뭐 도와드릴 그건 없지 않습니까? 빨리 이제 부모 입장에서 그분들이 빨리 현, 현실을 빨리 직시하시고 빨리 뭔가 계획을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대구 뭐 다는 그렇지 않다 말씀드렸습니다. 전세 물량 씨가 마른 곳에 대해서 또 이분들의 이사 계획, 또 자녀 교육 문제 관련해서 모든 것들이 다 맞물려 있는 이런 부동산 뭐 자가든 투자든 이거 모든 걸 통틀어 가지고 이런 부동산 관련된 문제들 반드시 부모 입장에서 미리미리 계획을 미래에 미래를 내다보시고 사전에 계획을 잡으시는 게 좋겠다. 그것이 본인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자녀에게도 조금 더 더 나은 미래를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모의 역할이 아닌가, 당연한 역할, 당연히 해야 될 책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제 여러분들께 제 어, 친척 관련돼서 지인분의 얘기를 오늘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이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